네, 이천이십이 년 유월 모의고사 공통과목의 십오 번 문제. 자연수 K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에이엔이 있다. 자, 에이원이 제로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이 영보다 같거나 작으면 K 더하기 일분의 일을 더하고 에이엔이 영보다 크면 K분의 일을 빼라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죠? 그리고 에이이십이가 제로가 되도록 하는 모든 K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영보다 같거나 작으면 뭐 더하고, 그럼 다시 양수되면은 빼고 음수되면 더하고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, 첫 번째 항이 제로고 자연수 K에 대하여. 자, 규칙을 좀 찾아봐야 되니까 자연수 K 얼마를 더하는지 모르니까 K가 일일 때부터 한번 해봅시다. 음, K가 일일 때 제일 처음에 K가 일일 때 첫 번째 항은 제로, 음, 제로면은 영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여기다가 K 일이면은 그 다음 두 번째 항 그러면 이분의 일을 더하는 거고, 그지? 이제 양수잖아. 그럼 여기 빼야지. 빼기 K가 일일 때니까 일분의 일을 빼고, 그 다음에 음수니까 다시 K 더하기 일분의 일, K가 일이면 이분의 일을 더하고, 그 다음에는 제로니까 다시 또, 어, 제로면은 이제 돌아간다, 그지? 어, 반복되는 거잖아. 에이원이 제로, 그럼 이건 이제 네 번째 항이지. 어, 네 번째 항이 제로면, 자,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제로가 되니까, 음, 첫 번째 항이 제로고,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이 제로니까 또 똑같이 반복하면은 일곱 번째 항이 제로겠지, 그지? 어, 주기가 삼이잖아, 그죠? 일곱 번째 항이 제로고. 그럼 이렇게 쭉 가가지고 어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, 어, 딱 이십이도 제로가 되겠네, 그지? 에이 이십이도 제로고, 물론 그 다음에 계속 제로가 될 건데, 여기 지금 주기가 그러니까, 어, 딱 삼일 때, 음, 에이 이십이가 제로 된다는 얘기야. 그 다음 케이 이일 때 이제 한번 해볼까요? K가 이일 때. 자, 첫 번째 항은 제로고, 두 번째 항은 케이 이면은 삼분의 일을 더하는 거고, 양수니까 빼야 되는데 K가 이니까 이분의 일을 빼는 거고, 그럼 음수지? 그럼 다시 더해줘야 되는데 K가 일 때니까 삼분의 일을 더하고, 이제 양수니까 또 이분의 일을 빼고, 음수니까 다시 삼분의 일을 더하면은 딱 제로네. 여기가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요거 플러스 일 되고 요거 마이너스 일 되고, 그지? 어, 여기 딱 제로가 되는 거지, 그지? 이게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, 여섯 번째 항이 제로네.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제로고 여섯 번째 항이 제로면 이건 주기가 오다, 그지? 그럼 그 다음에는 열한 번째, 열여섯 번째 뭐 이렇게 나가는 거지. 그러면은 스물, 이거는 이십한 번째, 이십이가 제로 안 된다, 그지? 그 다음은 이십육이 제로 될 거고, 어, 요렇게 쭉 나갈 건데, 어, 이거는 주기가 오일 때는 에이 이십이가 제로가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K 일일 때는 되고 이일 때는 지금 에이 이십이가 제로가 안 되고 이야기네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게 지금 에이 일이 제로고 에이 이십이가 제로면 여기서까지는 주기가 이십일인 거지. 어, 그럼 이십일의 약수, 주기가 삼일 때는 되는 거고 주기가 오일 때는 안 되는 거고, 그 다음 그럼 주기가 칠일 때는 되겠지. K 삼일 때 한번 해볼까? K가 삼이면 제일 처음에 제로고 K 삼이니까 사분의 일을 대주는 거고, 양수니까 빼기 K 삼이니까 삼분의 일을 빼주는 거고, 음수니까 다시 사분의 일 더하고, 양수면 빼기 삼분의 일, 음수면은 더하기 사분의 일, 그 다음에 빼기 삼분의 일. 여기 지금 사분의 일이 네 개까지, 그지? 요렇게 더해주면 일 되고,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세 개, 그래서 마이너스 일 되고, 그러면은 이제 딱 제로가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요거는 어, 에이 원이 제로고 여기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에이 팔이 제로가 되는 거지. 어, 주기가 칠이야. 그럼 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십오, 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십이, 어, 이십이 양 제로 맞지, 그지? 어, 요렇게 쭉 가가지고 다 제로 될 거니까 요거는 주기가 칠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주기가 얼마일 때? 음, 이십일의 약수가 삼, 칠, 물론 지금 일은 안 되는 거고, 어, 이십일 바로, 그러니까 에이 원이 제로고 에이 이십이가 바로 제로 되는 거. 그럼 주기가 이십일 되는 거를 바로 찾으려면 일일 때 삼, 이일 때 오, 삼일 때 칠, 규칙만 잘 찾으면 되겠네, 그지? 어, 이엔 플러스 일이네. 이엔 플러스 일이 이십일이 되려면 K가 십일 때다, 그죠? 음. K가 십일 때. K가 십이면 첫 번째 항이 제로고 주기가 이십일이니까 바로 이십이, 두 번째 항이 이십이 번째 항이 제로고, 이렇게 해가지고 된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요거는 주기가 이십일일 때. 따라서 이거 말고는 이제 없으니까 에이 이십이가 제로가 되도록 하는 K 값이 에이 이십이는 제로, 이거가 되는 K 값의 합은 음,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십, 어, 더하기, 더하기 해서 십사, 이렇게가 답이 되겠네요. 그죠? 십사, 이 번 이렇게가 답이 되겠네요. 음, 주기 잘 생각해 보면 되겠다. 그죠? 제로 되는 거, 주기가 이십이인 거. 요거, 음, 일반화를 한번 시켜볼까요? 일반화. 그럼 K일 때는, 요게 지금 예를 들어서 삼일 때는, 음, 빼기 삼분의 일이 세 개, 더하기 사분의 일이 네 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지? 그럼 K일 때는 K 더하기 일분의 일을, 어, K 더하기 한 번 더하고 K분의 일을 K번 빼고, 그래갖고 제로 되는 거지. 어. 중간에는 제로 되는 거 없을 거 아니야. 왜냐니까 지금 이게 K 더하기라고 K하고가 이게 서로소지 자연수면, 그지? 서로소라서 중간에 어딘가에 뭐 이렇게 다 할 때까지 말고 중간에 제로 되는 건 없을 거라고. 어, 한번 적어봅시다. 이게, 어, 뭐 여기까지만 해도 끝 해도 되는데, 어, 자연수 k에 대하여 k에 대하여 k 플러스 일 하고 k는 서로 소이므로 중간에 제로 되는 건 없고 an이 제로가 되는 n 값이 아, 일 빼고 제로가 되는 일 아닌 n의 최소값, 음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어, 최소값은 제일 처음에 제로 일, 첫 번째 일 하나 하고 그 다음에 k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몇 개 더해져야 되느냐가 하니까 k 플러스 한 개, 그지? 어, k 플러스 한 개 쭉 더해줘야 되고 또 빠지는 거 빼기는 k분의 일이 k개 어, 쭉 했을 때, 어, 그랬을 때 제로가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여기 이 케이 더하기 이 이다. 어. 그러니까 이게 주기가 음, 일일 때 제로고 요때 제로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얘기예요. 그죠? 주기가. 어, 그래서 에이엔이, 아, 에이이십이가 제로가 되는 K 값은 음, 이십일의 요게 이십일의 약수가 돼야 되는 거지. 어, 이 K 플러스 일이 이십일의 약수일 때이다. 그래서 이 K 플러스 일이 K가 자연수니까 일은 안 될 거고 삼일 때 또는 칠일 때 또는 음, 십일 때. 따라서 K는 음, 아까 했으니까 일, 삼, 십 이렇게 뭐 세 개가 나오는 거지, 그지? 일 대 이다. 뭐 이해는 되죠? 음, 이렇게 하나씩 케이 일부터 쭉 넣어보면 결국은 중간에 제로 되는 건 없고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를 K 플러스 한 개만큼 쭉 더하고 K분의 일을 K개만큼 쭉 빼고 그래야지 딱 더하기 일 빼기 일 돼서 딱 제로가 된다. 그것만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지? 그래갖고 주기가 얼마인지 생각해 봐가지고 요게 주기가 이십일이니까 이십일의 약수가 되는 주기 찾아주면 K값 나오겠네요. 그죠? 자, 수고했습니다. 열공.